안녕하세요. 좀 먹는 언니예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음식은 실비김치. 어, 어, 제가 두 번째 영상을 찍었을 때 아마 실비김치랑 수육을 먹었었는데, 어, 온지 제가 하루 만에 바로 먹었더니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제 입맛에 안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일월 이십구일 날 이게 만들어진 게 와, 왔거든요. 그래서 조금 한 며칠 된 거? 좀 냉장고에서 좀 며칠 숙성시킨 건데, 그리고 이제 그 우리 사장님한테 여쭤보니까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대요. 여기 보시면 그래서 뭐 탕에 뭐 국물이나 탕 같은 데 다대기 대용으로 많이 쓰거나 아니면 캔참치나 참기름 같은 거에다 같이 이렇게 섞어서 먹는 경우도 있고, 라면이나 뭐 짜장면, 카레 이런 데 좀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요새 안 그래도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다들 폐렴 엄청 무섭잖아요. 대표적으로 뭐 예방할 수 있는 뭐 항바이러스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좀 우리, 우리 뭐 슈퍼푸드 같은 거 거기에 보면 강황이 꼭 나오더라고. 그래서 카레랑 한번 제가 같이 먹어보려고 해요. 그리고 또 김치 같은 경우에도 항바이러스 식품이기 때문에 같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그럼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늘도 행복! 아, 너무 고파요. 이거는 오뚜기에서 육개장으로 나온 상어 레토르트 식품이거든요. 그거 세 봉이랑 콩나물 제가 좀 넣었어요. 그래서 또 국물 넣기 때문에 국물이 있어야 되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캔참치 두 개, 그거는 좀 이따가 김치 썰어가지고 다대기용으로 한번 먹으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카레는 직접 할까 하다가 오뚜기 삼 분 카레 약간 매운맛 이거 세 봉이랑 그리고 쇠고기 카레 두 봉, 총 다섯 봉 이렇게 만든 거 네, 맛있게 먹을게요. 일단 카레를 좀 비벼야겠어. 카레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냄새가 장난이 아니네요. 네, 좀 이렇게 침 고여. 음. 실비김치를 다대기용으로 넣으라고 하니까 그래서 한번 여기다가 잘게 잘게 달게 넣어볼게요.
근데 제가 그때 먹고 한, 한 달 정도 숙성시켜서 먹었었거든요. 그건 맛있어요. 제가 전라도 사람이라서 사장님도 그러시던데 전라도 사람들이 그런 문의를 많이 하신대요. 전라도는 이제 젓갈 김치가 조금 많이 입맛에 보편화됐다 보니까 조금 어, 숙성된 맛이라고 해야 되나? 깔끔한 맛이다 보니까 많이들 안 맞아들 하신다고. 여러분, 짠! 제가 젓가락질을 조금 잘 못하다 보니까 좀 조금 안 좋은 댓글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음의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서 준비했어요. 서, 성인용 에디슨 젓가락. 이게 아직 많이 길들여지지 않아가지고 미흡할 수도 있으니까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어, 일단 음, 음. 카레랑 진짜 잘 어울린다. 우한폐렴 예방할 겸 카레랑 김치 꼭 드셔보세요. 실비김치 괜찮네. 같이 먹으니까. 육개장에 파가 되게 콩나물은 제가 넣은 거예요. 보시면 되게 파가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어. 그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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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익히니까 훨씬 더 맛있어요. 진짜로. 강력 추천. 익혀 먹는 걸. 바로 먹는 것보다. 바로 먹으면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양념도 숙성이 안 됐다 보니까 좀 맛이 좀 맛없게 맵다고 느낄 수가 있어요. 네, 맛이 뭐든 숙성이 돼야. 음. 음.
아, 참치랑 실비김치랑 참기름. 어, 직접 그 대전에 이 선화동 실비국밥 해장국집 가면 참치를 이렇게 옆에서 사와서 이렇게 많이 먹는데요. 그래서 저도 맛있게 먹기 위해서 한번 따라하는 거. <laughs> 음, 비주얼은 고추 참치 같다. 비주얼은 이렇게. 그다음에 위쪽만 먼저 좀 먹어볼게요. 음. 음. 하나도 안 매워. 음. 그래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맵지도 않고 되게 맛있어. 이거 무슨 맛이지? 김치찌개 계속 끓였다가 밑에 참치랑 김치 되게 고춧가루랑 밑에 깔려있는 그런 그건데 참기름 때문에 좀 더 고소하고, 음, 진짜 맛있어요. 음, 좋아 좋아. 음, 음, 정말 정말. 저는 제가 매운 걸 너무 좋아해서 김치가 저한테는 맛있게 매워요. 음. 음. 어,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맛있네. 기대 이상 진짜. 음.
떨어질 것 같아요. 저는 카레든 뭐든 약간 비벼 먹거나 말아 먹을 때 좀 국물이 넉넉한 거 좋아요. 좀 빡빡하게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좀 약간 촉촉? 젓가락질 많이 열심히 노력할게요. 음. 음. 너무 고소해. 음. 김치 진짜 며칠 익히길 잘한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이렇게 먹으니까. 그때 처음엔 제가 실수했어. 음. 음.
음. 오늘도 음, 아유, 닦아야겠네요. 준비한 음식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요새 우한 폐렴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되게 무서운데 그래서 예방할 수 있는 음식 카레랑 김치, 또 제가 너무 매운 걸 좋아하는데 그 매콤한 실비김치까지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그럼 내일도 행복 건강하세요.